안녕하세요. 성남 화성점집 일월성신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제가 여자분 사주를 들고 왔어요. 네, 이분이 되게 그 겉으로 보기에는 엄청 세 보여요. 괄괄하다? 라고 <laughs> 말할 수 있어요. 제가 아까 사주를 불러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뭔가 <laughs> 제 손 이렇게 하시는 거 보니까 벌써 공수를 생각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이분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아니면은 무탈한 사고 없이 무탈하게 갈 수 있을지, 아니면 어떤 일이 생길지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저는 뭐 겉으로 세든 말든 저하고는 상관이 없고요. 뭐 세시든 말든 뭐 이분의 사주상으로 놓고 본다면 상당한 노력을 하셨었고요. 되게 고지식한 분이에요. 겉으로 보기에는 누가 보면 난해한 부분으로 보여질 수 있는데 아닙니다. 상당히 고지식하면서도 내면의 힘이 상당히 강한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아마 지금까지 이렇게 하고 왔어도 아마 루머가 없었을 겁니다. 어떤 구설과 어떤 실수가 없었다고 하는데, 저는 이분이 걱정되는 게 오월 유월 달 이제 지나갔고 오월 달 지나갔고 유월 달 사고 조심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칠, 팔월 달에 아마 이분이 칠, 팔월 달을 잘 넘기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지까지 없던 구설이 한번 살짝 올라올 것 같고, 올해 동지섣달 가셔서 또 한 번의 사고 아니면 구설로 인해서 망신수가 뻗치는 경우, 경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야무지기도 인정도 많으시고 야무지고 아주 다 결단력이 풍부하신 분인데, 이분 정말로 영리하면서도 똑똑하신데 자기의 고집이 세고 자기 주관이 상당히 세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일은 없다고 저는 볼 수 있지만 운기상으로는 상당히 좀 어렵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내년 해운년 말고 앞으로 올해 을사년, 병오년, 을, 정, 정미년 삼 년의 기운을 잘 넘기셔야만이 좋은 기운으로 받아서 지금의 명성과 어떤 부분에 루가 없이 잘 넘어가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올해 또 제가 이렇게 지금 이분 막 왜 이렇게 움직여, 막 돌아다녀, 막 뛰어다녀. 이분 막 이렇게 뛰어다니는 직업을 갖고 있어.
네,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지금 되게 어떤 프로그램에 나가서 되게 활동을 하고 있어요.
막 뛰어다니고 돌아다니고 바빠요. 그렇게 뛰어다녀야 돈이 많이 벌리나 봐요, 이분은요.
<laughs>
근데 이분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보지만 한쪽 다리 실족사, 한쪽 다리 다칠 것 같고요. 골반 쪽으로 좀 조심하셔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골반 쪽이요?
음.
건강도 좀 안 좋다.
네, 건강도 좀 많이 챙기셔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물론 관리를 잘 하시겠지만.
네, 선생님, 이분이 선생님 전혀 전혀 모르실 거예요. <laughs> 가비라는 분이신데 <laughs>
가비가 누구요?
그 댄서예요, 댄서. 춤을 추는 사람인데 어, 이분이 되게 방송에도 많이 나오고 이런 유튜브에도 촬영도 많이 하고 하시는 분인데 앞으로도 괜찮을까요?
그리고 지금 제게 올 앞으로 삼 년간의 구설과 건강을 잘 챙겨주시면 어, 아주 다 좋은 기운으로 넘어가실 수 있는 그런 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구설만 아니면 괜찮다.
그렇죠. 구설이 무섭잖아요. 이렇게 매체에 나오시면 구설이 무섭잖아요. 과거지사가 어떻게 됐든지 간에 과거지사 때문에라도 망신수가 뻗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아, 자기 관리를 더욱 열심히 해야 될 때다.
그렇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